안녕하세요. 동영상 강의로 사교 댄스를 배우고 있는 댄스도둑놈입니다. 오늘은 3일차, 4일차에 잘못된 지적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댄스 연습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수요일날 지인들을 만나서 소주를 한 잔 진하게 먹어서 목요일은 시체놀이하고 금요일은 한 번 안 가니까 그냥 그 멀리까지 가기 귀찮아서 패스. 토요일은 군산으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일요일까지. <laughs> 결과적으로 지옥의 여행이었지만 토요일 여행으로 주말 연습도 패스를 하게 되고, 그 월요일날 후까시 그 베이직 연습을 3일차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4, 5일이 지나고 나서 연습을 하니까 또 다 까먹고 엄청 헤맸습니다. 새대가리도 아닌데 다 까먹었더라고요. 오늘 화요일도 월요일날 잘 안 돼서 갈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뭔가는 해야지 하는 생각으로 기분은 별로인데 연습만이 살 길이다 생각하고 열심히 아자 하고 갔습니다. 매주 화요일날 그 도둑님 그 콘텐츠는 업로드를 해야 하는데 실전 연습이 없어서 요번 주는 망설이다가 그래도 하는 것은 해야지 하는 심정으로 오늘도 학원으로 발길을 재촉했습니다. 참아야 하느니라 참고 인내하고 연습하며 지내는 시간이 많을수록 나의 내공은 쌓여가고 중원 무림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은 열리리라 라는 생각으로 학원으로 갑니다. 여기서 잠깐, 저의 장점은 뭐든지 좀 빠르게 배운다는 것입니다. 뭘 배워도 빨리 배우는 편인데 단 일렉기타는 빼고요. 일렉기타는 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게 있구나라는 것을 가르쳐준 첫 번째 실패 악기였습니다. 저에게는. 다른 악기를 배워본 거는 아닌데 이거저것 정말 많이 배워봤거든요, 저는. 그리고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다 올라가 봤는데 일렉기타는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는 아예 포기. 한 3년 정도 해보고 포기를 했습니다, 그거는. 근데 저의 장점이 빨리 배우는 것인데 남들보다 좀 빠르게 배우다 보니까 단점은 게으르고 난 언제든지 할 수 있어 하는 자신감입니다. 이거 내가 마음만 먹으면 다 할 수 있어. 예. 다 좋죠. 빨리 배우는 것도 좋고 자신감이 있는 것도 좋은데 문제는 저는 저 두 개를 믿고 노력을 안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노력까지 해서 좋은 강사 만나서 이것을 배웠다면 아마도 지금은 폐인이 돼 있겠죠?
그리고 지금 이 컨텐츠를 만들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 왜 벌써 초보를 벗어났을 테니까요. 한 3년이란 세월이 흘렀는데 아직까지 이 정도밖에 못한다는 거는 솔직히 춤을 춘 거는 정말로 정말로 얼마 안 돼요. 한 3년 중에 1년 3개월 코로나 때문에 못 추고, 그러니까 처음 그거 베이직 배우고 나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한 4, 5개월 추고, 그리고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세계에 들어와서 처음 만났던 친구놈이 한 놈 있는데, 걔가 오죽하면 하는 말이, 야, 너는 분기도 넘어서 6개월에 한 번씩 본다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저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이 춤에 대한, 그 저기가 없습니다. 그 저기가는 매력이나 일단 음악이 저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음악이 이렇게 트로트 쪽이니까 저는 좀 이렇게 신나는 거 그집밥이나 광대 이런 노래가 나오면 좀 약간의 흥이 나기는 하는데 몇 곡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곡들은. 그래서 크게 매력을 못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이번 연습에서는 1, 2일은 지난주 화요일, 수요일 단품으로 베이직을 연습을 했고요. 목요일부터 세트 베이직을 연습을 하려고 했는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 안 되고, 주말쯤 세트 베이직을 연습해서 월이나 화요일엔 실전 연습을 하려고 했는데 또 사정에 의해서 안 되고 그냥 5, 6일을 까먹었습니다. 그 5, 6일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연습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중요한 기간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근육이 기억할 수 있는 게 3일이라고 예전에 운동을 할 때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계속 연습을 하면 그쪽에 근육이 발달이 되는데 그게 3일이 지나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근육이라고 얘기할 것도 없겠지만 그래도 몸에서 기억하는 그 기간은 3일이 넘어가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틀, 3일 이내에 어떤 연습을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육체 운동은 꼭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사정에 의해서 어저께 월요일부터 세트 베이직을 연습해 봤습니다. 이게 저의 아주 큰 최대 단점입니다. 그냥 한번 한다고 하면 쭉 해야 되는데 그냥 난 언제든지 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니까 안 하게 되고, 그게 하루 이틀 3, 4일 막 이게 금방금방 지나가더라고요. 특히 요즘엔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젊을 때랑은 정말 많이 틀린 것 같습니다. 그 어떤 운동을 하더라도 연습은 항상 지루하고 힘듭니다. 그냥 혼자서 계속 해야 되는 특히 이런 것들은 정말 많이 힘든 것 같아요. 파트너가 있으면 좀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특히 이 베이직, 기초, 초보 때가 원래는 모든 운동에서 제일 힘든 시기입니다. 그 지루한 연습을 하는 과정을 보는 것도 지루할 것입니다. 뒤로 가면 음악도 나오고 3일차, 4일차의 눈으로 보이는 변화가 있습니다. 요번에는 특히 좀 변화가 많은 것 같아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4일차 때 들어가면서 촬영을 하기 전에 한 30분 정도를 그냥 막 미친 듯이 연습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냥 갑자기 변화가 확 생긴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우리는 지루하고 힘든 연습 과정을 묵묵히 지켜내야 합니다. 그냥 설렁설렁 추워도 되는 것을 뭐 먹고 살 것 있다고 이렇게까지 하고 있나라는 생각도 들지만, 칼을 뽑았으니까 대한민국 10%? 1% 안에는 들어가야 되겠죠? 초콜릿 가서는 눈에 띄는 정도는 돼야 성에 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안 그러신가요? 여러분들의 목표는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많이 올라가고 싶습니다. 왜 그런 그 이유는 없어요. 저는 이유는 없는데 그래도 시작을 한 거니까 잘 춘다 소리는 들어봐야 되겠죠. 최소한 그냥 연습만 하다 보면 이런 생각도 좌절하고 일어서고 또 좌절하고 일어서고, 이번 2일에서도 이틀 동안 그 연습을 하는 과정에서도 좌절하고 일어서고 했습니다. 그런 것들이 쌓여서 모든 실패든 성공이든 모두 나의 것이 되는 것을 저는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실패하는 거에서도 배울 점이 있고, 그 실패를 했을 때 왜 안 되는지 또 한 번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 가서 나중에 가서는 안 되던 것들이 나의 장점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못했던 거를 잘했던 것보다 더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왜 그러냐면 생각하고 또 연습하고 생각하고 또 연습하니까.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탁 고개를 치고 넘어갔을 때 그 다음서부터 쑥쑥쑥쑥쑥 느는 속도는 되게 빠른 걸 알아요. 저는 다른 운동들을 배워봤을 때도 저는 그런 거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저는 안 배워본 운동이 거의 없습니다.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많이 배워봐가지고 배우는 과정을 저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초보 여러분, 노력한다고 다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맥을 잡고 무엇을 연습해야 하는지 확실히 숙지하고 시계바늘처럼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연습을 할 때는 뭔가를 할 것인가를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생각을 하고 확실한 연습 주제를 가지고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의 오늘 연습 주제는 발 미는 거, 김 원장님이 얘기했었던 발 밀면서 가는 거, 그 다음에 고개 드는 거. 고개 드는 거는 누가 지적을 해주더라고요. 연습할 때도 고개 숙이고 발을 보지 말라고. 고개 드는 거, 그리고 이제 베이직을 완결을 시키는 거겠죠. 그러니까 저는 항상 연습할 때 박자를 세면서 연습을 해요. 근데 그게 어느 순간이 되면 박자 세는 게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몸에서 알아서 돌아가는 거죠. 그때까지 계속 저는 박자를 세거든요. 그리고 그 박자가 없어질 때쯤 되면 먼저 사람하고 한번 실전으로 잡아보고 안 되는 부분들, 안 됐던 부분들 또 생각해가지고 또 그것만 중점적으로 연습을 해보고. 근데 오늘 저의 주제는 다리로 밀고 가는 거, 그 다음에 고개 숙이지 않는 거, 그 다음에 베이직 전체적인 연결, 자연스러운 연결, 이거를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계속 연습을 했거든요. 근데 연습을 한다고 해서 몸에서 계속 그냥 움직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움직일 때도 주의할 점들, 내가 여기서 뭐를 해야 되는지를 저는 항상 생각을 하면서 연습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내 것이 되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룸바하고 그 자이브를 배우려고 5개월을 딱 빼놨습니다. 그래서 5개월 동안은 이 댄스만 할 거예요. 그래서 룸바하고 자이브를 배우는 그 5개월 동안 그 전에 사교도 같이 연습을 하면서 한번 열심히 해볼 건데요. 5개월 동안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너무도 짧은 기간이죠. 그냥 안고 출 정도밖에 안 되겠죠. 하지만 나머지 것들은 그 안에 기초를 배워두면 나머지 것들은 10년이든 20년이든 계속 연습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저한테는 이 5개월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계획을 잡아서 한번 같이 시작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5개월이 지나고 난 뒤에 어떻게 변했는지, 어떻게 실력이 늘었는지가 분명하게 보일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그때 같이 한번 보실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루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참, 시간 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